명상의 힘, 마음의 휴식 찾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음의 진정한 휴식을 위한 명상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려 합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바쁘게 오가는 생각들, 쉽게 가라앉지 않는 불안한 감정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내 안에 조용한 공간을 마련할 필요가 있어요. 그 공간을 만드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이 바로 명상입니다.
명상이란 무엇인가?
명상은 단순히 가만히 앉아있는 행위가 아니에요. 우리의 의식을 현재에 집중시키고 마음을 관찰하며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연습이에요. 이를 통해 우리는 마음의 소음을 줄이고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거리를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꾸준한 명상은 뇌의 구조를 바꾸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도 있어요. 우울감, 불안장애, 수면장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많죠.
명상법 네 가지. 오늘부터 실천하기.
호흡 명상 가장 기본이자 가장 효과적인 명상법이에요. 편안한 자세로 앉아 코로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데 집중해보세요. 생각이 떠올라도 괜찮아요. 그저 다시 호흡에 집중하면 됩니다. 하루 오 분부터 시작해 점차 시간을 늘려가며 호흡 명상을 실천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들고 오늘 단 삼 분의 명상이라도 내일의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바디 스캔 명상, 몸의 감각에 집중함으로써 지금 여기에 있음을 느끼는 명상이에요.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몸의 각 부위에 천천히 집중하며 뻐근함, 따뜻함, 간지러움 같은 다양한 감각을 있는 그대로 느껴보세요. 일상에 쌓인 스트레스를 잠시 내려놓고 몸이 보내는 신호에 조용히 귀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깊은 이완과 회복이 시작됩니다. 감사 명상은 마음이 따뜻해지는 명상법이에요. 눈을 감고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작고 사소한 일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 아침 햇살이 좋아서 기분이 좋았다처럼요. 이런 감사의 마음은 마음을 정화하고 행복을 끌어당기는 자석이 되어줍니다. 걷기 명상, 움직이면서 하는 명상으로 산책과 명상을 동시에 하는 명상법이죠. 조용한 공간에서 천천히 걸으며 한 걸음 한 걸음 발이 땅을 디디는 느낌에 집중해보는 거예요. 발걸음에 집중하며 현재에 머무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지고 디지털 기기에서 벗어나 자연 속을 걷는 그 자체만으로도 깊은 멘탈 디톡스가 됩니다.
명상할 때 주의할 점.
명상을 할 때 주의해야 할 몇 가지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생각이 떠오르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니 그저 알아차리고 조용히 흘려보내면 됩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실천하는 걸 추천드려요. 아침 기상 직후나 잠들기 전이 가장 좋고 하루 일 분이라도 괜찮아요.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지 말고 중요한 건 완벽함보다 꾸준함이라는 걸 기억해주세요.
나만의 명상 루틴 만들기.
매일의 루틴에 명상을 넣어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삼 분 호흡 명상, 점심 산책하며 걷기 명상, 자기 전 감사 명상 일 분, 이렇게 짧게 시작해도 꾸준히 쌓이면 삶 전체가 차분하게 바뀌는 걸 느끼실 거예요.
멘탈 디톡스, 저 명상, 완벽한 마음 리셋.
명상은 단순한 마음 수련이 아닙니다. 우리를 지치게 만드는 감정의 찌꺼기를 비워내고 다시 가볍고 맑은 상태로 돌아가는 디톡스이자 힐링이에요. 어제 소개한 멘탈 디톡스와 오늘의 명상을 함께 실천해보세요. 머리와 마음, 그리고 몸까지 모두 건강해지는 변화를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